네, 겨울철이면 다양한 분야의 선수들이 전지훈련을 위해 제주를 찾는데요. 특히 훈련 만족도 향상을 위해 축구와 야구 등 일부 구기 종목은 휴식기 자율훈련 기간인 스토브리그를 운영하면서 경기장마다 열띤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외 축구 유스팀을 초청해 시합과 문화체험을 함께 즐기며 문화 교류의 장을 마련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유나이티드 유스팀 선수들이 어렵게 얻어낸 코너킥에서 약속한 플레이를 펼치며 귀중한 한 점을 따냅니다. 서울 이랜드 유스팀도 곧바로 반격에 나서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이 진행됐던 경기는 두 팀이 네 골을 주고받은 끝에 동점으로 끝났습니다. 제주에서 유소년 축구 스토브리그 대회 막이 올랐습니다. 제주도와 제주 유나이티드 그리고 축구 게임 운영사인 넥슨이 겨울 전지훈련을 온 유소년 축구 활성화를 위해 마련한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에는 국내 유스팀뿐만 아니라 일본과 인도네시아 등 해외 사 개국 유소년 팀들도 초청됐습니다. 제주와 울산, 포항 스틸러스와 부산 아이파크 등 K리그 산하 일곱 개 유소년 팀 외에도 아세안 사 개국 유망팀들도 대거 출전해 어린 선수들이 국제대회 경험을 쌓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번에 외국 팀들이랑도 이제 처음 한- 하는데 약간 좀 잘하는 선수도 있다 해서 긴장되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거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팀들 애들이랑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이번에 경험을 토대로 커서 외국 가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무엇보다 이번 스토브리그 기간에는 경기뿐만 아니라 축구 스타들과의 만남과 문화체험 프로그램이 제공돼 경쟁과 훈련 중심의 동계 훈련지에서 세계 평화의 도시 제주를 경험하고 함께 추억을 쌓는 기회도 갖게 됩니다.
옛날에는 뭐 계속 이제 훈련만 하고 뭐 그랬지만 서로 이제 교류, 교류하면서 선수들끼리 좀 같은 공감을 갖고 축구에 대한 또 열정이나 뭐 이렇게 같이 공감을 하면서.
미래의 아시아 주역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번 스토브리그는 오는 십구 일까지 열리며 유소년 스포츠 활성화와 활발한 교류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이정훈입니다.